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CCP 아웃!
불법 탄핵 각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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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탄핵 각하하라!
경찰은 짧게라도 기억하지 마! 탄핵 각하! 헌법 적시!
하나보다 봤어.
탄핵 각하!
이제 저희 이제 좀 부탁드릴게요. 마이크. 잠깐 보실래요?
헌법 적시! 탄핵 각하!
아, 여기 그 태극기 저기야.
헌법 수호!
어, 어. 어, 왔어? 내가 귀가 좀 안 들려서 이거 쓰는 거야. 응? 귀가 요새 안 좋아졌어. 뭐, 여기 유현준이.
유 누구? 누구 유현수 아니었어? 이름이 뭐지?
탄핵 각하!
내가 약간 안면 인식 장애.
헌법 정신!
빨리 가요 빨리. 젊은 우리는 안 부르잖아. 저기 막 20대 필리버스터 하는데 우리 안 불러. 씨. 옆에 있는데 나 안 불러. <laughs> 여기만 불러. 파이팅! 사진 찍어줄게요. 이거 누구? 이거 가방 아니죠? 가방 가지고 이것도 잊어버리면 어떡해. 야, 사람 많다.
탄핵 각하!
형배야, 깜빵 가자. 아, 좋다. 저기다 매달아놓으니까 좋네. 어? 예. 형배야, 깜빵 가자. 어. 나 여기 정문 앞에지, 무조건. 어딘데? 사람 많은데? 지금 형배네 집 앞으로 갔잖아, 또 지금. 너 어딘데? 형배 가면 너 어딘데? 정문 앞에 아니야, 사람 그렇게 적진 않아.
CCP 아웃!
건너편에서 그거 하고 있잖아.
CCP 아웃!
바로 가까이 가서 올 수 있어.
창작 촉자!
짱깨는 북으로!
CCP 아웃!
짱깨는 무덤으로! 짱깨 아웃! 짱깨는 무덤으로!
무덤으로!
헌재 짱깨가 있다! 그러잖아. 8대0에 자판수 뿌린 거라니까. 어저께부터 계속 그러잖아.
탄핵 각하!
8대0이 안 나오지. 야, 얘들이 왜 죽어 같이.
세대 정치!
나는 성재형 나올 것 같아. 정전미는 그냥 안 할 것 같아.
탄핵 각하!
탄핵 무효! 탄핵 무효!
CCP
탄핵 무효! 탄핵 무효!
CCP 아웃!
짱깨는 북으로!
탄핵 무효!
헌재 짱깨가 있다!
탄핵 무효!
CCP 아웃!
헌재 짱깨가 있다!
우리 경찰분들도 짱깨 부역하지 말자. 우리 젊은 경찰분들 애국합시다.
탄핵 각하!
지금은 중국이랑 전쟁입니다. 부정선거 조사해라. 내일 트럼프가 한다는 게 나토 탈퇴 뭐 이거 같은데.
경찰도 다 같이 탄핵 각하!
우리나라랑 일본은 이름 뭐냐?
좋은 뉴스.
세대 정치!
SNS 금지령 내렸대.
전군 SNS.
그러니까
탄핵 각하!
짱깨가 헌재에 있다. 짱깨가 우리 경찰을 조종하고 있다.
짱깨들도 다 보내야 돼.
매국노다.
거짓
중국의 나라를 팔아먹고 있다.
짱깨를 일부 척결하라!
짱깨가 중국의 나라를 팔아먹고 있다.
개새끼들이 여기가 어디냐고!
짱깨가 중국의 나라를 팔아먹고 있다.
탄핵
짱깨가 중국의 나라를 팔아먹고 있다. 짱깨가 중국의 나라를 팔아먹고 있다.
무효!
대가리는 포르노, 아가리는 재판.
탄핵 각하!
짱깨가 재판을 하고 있다. 이거 안 추워?
네, 괜찮아요.
춥게 입고 왔는데. 밥은 8시에 뭐 약속 있는 거야, 저녁?
아니요, 저기 내일 출근 때문에
오늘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집에? 난 차 가져와 저녁 내려왔어.
세대 정치!
아니, 현대자동차, 현대건설 하루 종일 돼도 13,000원.
그래요?
탄핵 무효!
저는 4번 출구에 저기 주차장 있어서 거기
세대 대체!
아니야, 13,000원이야, 현대. 그냥 들어가서 최고 이상 나오면 안 받아.
그게 더 싸네.
탄핵 각하!
짱깨들도 보내야 돼, 짱깨들! 짱깨!
헌법 정치!
대림동의 짱깨들이 80% 산대.
탄핵 각하!
대림동 짱깨들!
헌재 법! 윤석열 탄핵 무효!